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수입니다. <laughs> 이 딸기를 여기다 밑에다가 뭘 깔아주면 좋겠다. 그 팅기를 좀 얻어와야 되겠어요. 오늘 쌀 부탁한 분한테, 언니한테, 집사님한테 <laughs> 팅기를 좀 부탁해야 되겠어요. 팅기를 좀 깔아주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야, 새콤달콤한 딸기더라고요. 한 개 따먹어봤는데. 이거 보세요. 우리 치커리. <laughs> 사모님 집의 치커리는 엄청 잘 자라던데 우리 집 치커리는 아무래도 땅이 그래서 그런가 봐요. 야, 안녕. <laughs> 달롱개야. 무섭겠다, 야. 달롱개. <laughs> 달롱개 엄청 크겠어요. 달롱개가 보니까 꼭 마늘 주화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오늘은 날씨가 엄청 덥다 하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요. 그래서 30도까지 오르더라고요. <laughs> 야, 보세요. 호박 여기도 <laughs> 올라왔다. 제가 군데군데 심어놨거든요. 저쪽 편에도 심어놨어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타고 내려가라고. 아, 이거는 치워야 되겠다. 이게 일로 내려가서 안 되겠네. 이 친구들은 치워야 되겠어요. 야, 마늘도 이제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상추 보세요. 상추가 잘 자라죠. 어제는 상추를 좀 많이 뜯어가지고는 잘라가지고는 그 뭐고 따먹었어요. 여기 보세요. 상추 보세요. <laughs> 야, 상추가 보들보들 해가지고 정말 맛있더라고요. 상추를 이렇게 겉잎을 따가지고 먹으면 깨우로 또 먹을 건데 이렇게 자르면 안 날긴 안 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야, 우리 집 앞에 보리. <laughs> 생뚱맞게 집 앞에 보리죠? 보리씨가 떨어져가지고는 이 친구들이 자라났어요. 그래. <laughs> 화이팅이다, 얘야. <laughs> 야, 보세요. <laughs> 앵두가 익어가려고 합니다. 앵두가 익어가려고 하는데 보이나요? <laughs> 아이고야, 앵두가 그래도 생각외로 많이 빨간 앵두가 익어가려고 해요. 이파리에 가려져가지고는 <laughs> 야, 이거 보세요. 앵두가 올해는 많이 안 떨어졌어요. 이야, 앵두를 먹겠습니다.
안녕. 제주도에는 보리가 많이 익었더라고요. 제주도에 보리가 익었어요. 우리 집에게 어? 보리가 올라올라거나? 보리인가? 보리싹인가? 보리, 아, 보리가 아니고 옥수수 씨가 올라올라고 하네요. 오, 아이고, 옥수수 씨가 올라올라고 한다. 옥수수를 늦게 심었거든요. 옥수수가 올라오려고 합니다. 꿀벌들을 보려고요. 꿀벌들이 지금 안녕. <laughs> Good morning. <laughs> 문 열어줄게. 아이고야. 자고 일어나니까 없고. <laughs> 꿀벌들아, 맞지? 아이고야. 아직까지 꿀벌들이 기어 올라가고 있네요. 아이고, 무겁다. 맞지? 안녕, 포카. 손에 올라왔어. 이제 여기 봐 보세요. <laughs> 기어 올라가고 있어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기 엉덩이가 빵빵 차겠다. 얘네들이 아직까지 꿀이 좀 있나봐요. <laughs> 야, 엄청 큰 그 뭐더라, 찔레화분을 다리에 달고 올라오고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막 이제 마지막 이제 아카시아 치매를 하려고 해놨거든요. 이제 얘네들이 이제 <laughs> 마지막을 달려갑니다. 안녕. 고마워. 우리 분봉 하나이들도 지금 내 통은 여왕이 나와서 잘하고 있는데, 아이고야, 무겁다. 그러게요. <laughs> 엄마한테 작약을 가져가가지고는 꽂아줬는데 예쁘네요. <laughs> 작약교치 예쁘게 펴가지고는 물을 한번 바꿔줘야 되겠다. 아이고, 예쁘대. 예뻐.
그러게요. 어머니 살아계실 때 꽃을 좀 더 많이 예쁜 거 사드릴걸. <laughs> 마음이 아픕니다. 야, 감나무 잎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이거 보세요. <laughs> 야, 감나무 꽃이 꿀벌들이 많으니까 뭐든지 수정은 또 잘하고 좋아요. 밤꽃 봐라. 밤꽃도 지금 이제 꽃이 필라고 막 꽃대가 올라왔네요. 야, 이쪽 편에는 이제 엉달진 곳이라서 아카시아가 저기는 이제 싱싱하다. 저기 <laughs> 저쪽 편으로는 좀 엉달 해가 좀 덜 들거든요. 저 소나무에 가려져 가지고는 저쪽 편에 있는데. 그래서 지금 올해는 아카시아가 바람도 많이 안 불고 하니까 저 산 저 위에 저쪽에 위에는 저 산 이쪽 편으로 해가지고는 이제 막 꽃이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는 야, 그래서 어제 분홍 들어오는 거 보고 나서는 한 번은 더 뜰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쥐똥나무도 꽃이 피는 게 개화가 이제 조금씩 피려고 하긴 하더라고요. 꿀벌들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막 전투적으로 일하고 이렇게 죽어가는 꿀벌들이 많아요. 꿀벌들이 이제 겨울 꿀벌은 좀 수명이 길고 또 한창 일할 때 꿀벌들은 수명이 짧거든요. 사람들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그 기질이 틀리잖아요. 봄 벌들도 약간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시는 분은 아랫집 아저씨 같은 경우는 꿀이 약간 이제 밀랍이 위에가 봉개해지고 나서 그 상태에서 많이 뜨셔요. 그러면 아무래도 수분도 좋고 꿀도 좋죠. <laughs> 일이 많아요. 근데 <laughs> 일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저는 또 수분을 이렇게 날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야, 헛개나무가 올해는 열매가 열릴까요? 이 친구가 3년 차이거든요. 3년 차이인데 헛개나무 너무 잘 자라요, 진짜. 헛개나무가 잘 자라서 요 밑으로는 취나물도 놓고 산나물도 좀 내가 좀 이제 저 산나물 저쪽에 심었거든요. 산나물이 아니고 지금 산마늘 이쪽 쭉 심으려고요. 이야, 헛개나무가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만. 야, <laughs> 이제 아침 아이들 아침 밥 주고 오늘 아침도 보내야 되겠어요.
간만에 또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저희 남편은 4시부터 일어나서 <laughs> 하루를 맞이하거든요. 저는 도저히 옛날에는 진짜 일찍 일어나는데 요즘에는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드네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한 6시는 일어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우리 그 둘째가 항상 일찍 일어나거든요. 한 6시쯤에 일어나거든요. 둘째, 그 다음에 첫째, <laughs> 막내가 항상 저랑 같이 일어나요. 아유, 이거 보세요. 이 나무가 쥐똥나무예요. 쥐똥나무 꽃이, 쥐똥나무가 제법 크죠? 여기가 쥐똥나무가 참 많아요. 산에도 많고, 그 야생화도 참 좋더라고요. 꿀을 많이 들어오지 않지만, 지금 이제 좀 야생화 꿀 좋아하거든요. <laughs> 야생화 꿀 같은 경우는 완전히 좀 약간 좀 봉해가지고는 그거는 이제 바로 집에서 먹는데, 얘는 무슨 꽃일까요? <laughs> 핀 건 아니지. 이 쥐똥나무 핀 건가? 폈나? 아닌데. 나무가 틀린데. 나무가 틀리다. 야, 그 나무 잘 아시는 분들 보면 신기하다요. 뽕나무 <laughs> 열매, 비가 한번 오면 좋은데 비 안 오면 얘네들이, 야, 저 숲속엔 잘 지내고 있나? <laughs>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건가? 특이하게 잎에서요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개암열매인가? 보세요. 이 가운데서 이렇게 돼 있어요. 야, 특이하다. 맞죠? 특이하다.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야, 많이 모르는 아줌마입니다. <laughs> 아유, 모든 게 다 신기하다. 이 쥐똥나무를 알게 된 거는 저번에 그 뭐더라, 양봉하시는 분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알게 됐어요. 야, 그러게요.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모두들 good morning. 좋은 날 되세요. 안녕.